이게 내가 천만 원씩 버는 방법이야.
매니저가 으스댑니다.
안녕하세요, 이모.
아이와 여성 고객이 명품 매장에 방문했는데
신발굽 좀 에이에스 가능한가요?
지금부터 재수가 없으려니까.
신입이 달려옵니다.
이거 십 년 전 봄 신상이네요. 수리 가능합니다.
고마워요. 차별한 남편의 마지막 선물이라.
꼭 수리해드리겠습니다.
손님이 귀가하시는데
이거 네가 고쳐줄 거야?
평생 에이에스는 고객님과의 약속으로.
그러니까 네가 거지라니까. 무시해야지. 그래야 나처럼 한 달에 천만 원씩 벌고 아파트까지 사는 거야.
아, 접수증 안 드렸다.
신입은 뛰어나가는데
어머, 사모님 안에 들어가시지요?
됐습니다. 매장은 그냥 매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돌아가신 회장님의 마지막 사업인데.
역시 접는 게 좋겠습니다. 직원들 수준도 엉망이고요.
차를 타고 가려는데
오토바이 좀 치워야겠다.
아, 고객님 제가 도와드릴게요.
어머, 고마워요.
여기 접수증이에요. 고객님의 추억이 담긴 신발 꼭 제가 고쳐놓겠습니다.
일주일 뒤 고쳐진 신발이 도착하고
우유 그냥 갖다 버리지 그래?
매니저님 그만하세요. 이건 회사 방침이잖아요.
나는 그 방침을 다 어겨서 월천 벌고 너는 거지인 거라고. 겉모습 딱 보고 돈 없어 보이는 것들은 거르라니까.
매니저는 신입을 괴롭히는데
명품 매장 패션으로 이거면 되겠습니까?
여성이 다시 매장을 찾았는데
어휴 아줌마, 어디 쓰레기통 뒤져오셨어요.
매니저님 진짜 그만하세요.
거지 같은 프리를 보니 짝퉁이 분명하고 냄새도 날 것 같은데.
고객님 일단 여기 신발이요. 모두 깔끔하게 고쳐졌습니다.
이 신발은 내 남편인 장 회장이 나를 위해 특별히 디자인한 신발이에요.
장 회장, 우리 회사 창업자 장 회장 말해요. 노망날 나이는 아니신데?
매니저는 점점 더 무례하게 구는데
아직 퇴근들 안 했어?
점장님, 진상 거지가 와서요.
어머, 사모님, 어쩐 일이세요?
점장이 들어오면서
아, 수준 떨어진다던 직원이 자네였구만.
수준 떨어진다뇨. 저 여기 일 등 사원인데.
일 등 사원은 무슨, 고객 서비스가 엉망이라 고소까지 들어오는구만.
이 직원부터 해고하고 얘기 나눠보죠.
겉모습으로 사람 가려받는 직원 꼴 좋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